할 수 있다, 비전고. 아, 괜찮아, 괜찮아, 1점.
나이스.
다음 게임 하겠습니다. 한상초 이산 이지현, 장항중앙초 김승윤 최.
아웃.
괜찮아요, 쌤.
9번 코트 장항중앙초 서정준 우효선, 장항초 곽현주 김미영. 9번 코트 출전해주세요. 장항중앙초 서정준 우효선, 장항초 곽현주 김미영. 9번 코트 출전해주세요.
장항중앙초 김승윤 최미영, 한상초 이지현 이산 1번 코트 출전 바랍니다.
와.
본부석 222번 경기 한번 확인해주세요.
나이스! 아, 이긴다, 이긴다. 빨리.
220.
아, 까비.
6번 코트 서면중 이지효 이은서, 서면중 이수빈 현혜민. 6번 코트 출전해주세요.
아, 까비. 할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
4번 코트 출전 중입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서천중 송지효 김영태, 서천중 조하율 노관주 2번 코트 출전 바랍니다.
나이스! 일체 나이스!
1번 코트 장중앙초 김승윤, 최민영 오셨나요?
9대 5대 9.
줄 풀렸나봐, 줄이. 나도 그냥. 아우.
5번 코트 비준 윤재선 이상훈. 5번 코트 윤재선 이상훈.
여기도 현빈이랑 장안고등학교 거기가 조금 잘하는 사람이 있어서 여기도 준우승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비준 5번 코트 출전하겠습니다.
1점 1점.
<laughs> 또 이제 혼내기 시작한다 또 우리 아들. 아우, 나이스 판단!
괜찮아. 아, 아. 와. 아, 괜찮아. 바꿔야 돼, 바꿔야 돼.
코트 체인지.
할 수 있다.
화이팅!
그치? 그치, 그렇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이스! 병스 화이팅! 유채리 화이팅! 이런 거 이기지.
2번 코트 심판님 다음 경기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웃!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할 수 있다! 나이스!
1번 코트 심판님
어, 뭐야.
조효섭님 10번 처리합니다.
나이스! 아!
아까도 in인데.
괜찮아.
아웃.
아, 이제 괜찮아요.
어디 고등학교야? 비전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침착하게.
아웃인데.
할 수 있다!
마산초 조경준 조이한님, 마산초 조경준 조이한님 오셨으면 출전 준비해서 보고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웃인데. 아, 침착, 침착.
1번 코트 마동초 이경준 유원, 마동초 이경준 유원 게임 준비해서 보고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선생님 정색하시는데? <laughs> 너무 하시는데? 아까비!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아!
<laughs> 여자 쪽으로 보내.
할 수 있다. 비전고 화이팅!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헷갈려, 헷갈려.
안 돼, 이제 너무 늦었어. <laughs> 아웃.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